여러분들 잘 지내셨나요? 오늘은 사주명식 한번 풀어볼게요. 이제 제가 상담한 이제 사례자분인데 이분의 이제 특이점은 어머니가 상담을 해 오셨고요. 아드님이 지금 1990년 7월 27일 진시생 아들분이 하는 일이 잘 안 되고 돈이 모이질 않고 빚을 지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 언제쯤 우리 아들은 괜찮아질까요? 라고 상담을 하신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어머니는 절실한 불교 신자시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아드님을 위해서 굿도 여러 번 하셨다 그래요. 24년에도 하시고 뭐 그러셨나 봐요. 자, 여러분들과 이제 함께 한번 살펴볼 텐데요. 미월의 계수가 진시예요. 계수는 일단 할 일이, 자, 우리가 계수는 촉촉한 비를 내리기 때문에 만물을 키워야죠. 목을 키우고 또 아니면 너무 화가 왕하면 그 화를 꺼주기도 하고, 그 다음에 또 토를 비가 내리면 윤습하게 옥토를 가꿔줘야 되잖아요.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보면 금을 깨끗이 씻겨줘야죠. 우리 돌에 지저분해도 물이 한번 아주 시원하게 깨끗하게 내려주고 뭐 이래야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수는 자기네끼리 모여서 흐르고 큰 강을 만들고 바다를 만들고 이제 그렇게 해서 흐르게 돼 있잖아요. 근데 이 친구가 보면 지금 태어난 거는 미월에 계수가 진시라. 미월에는 우리가 이미 곡식들이 열매들이 다 달렸어요. 그러면 그게 어느 정도 거의 다 익어갈 무렵에 내리는 비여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안 좋은 소리를 살면서 많이 듣지 않겠나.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이 친구를 좋아하지 않고 꺼리고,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외로운 사주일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대운도 보면은 신유술, 해자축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조금은 힘들게 갈 거라고 보여요. 수가 굉장히 왕하면 예전에 저 배울 때 그랬거든요. 수가 왕하면 천격이다. 너무 왕한 자식을 낳으면 집안이 이제 어렵게 된다, 망하게 된다, 막 이래요. 그리고 자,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 어려서 인성대운을 이렇게 타잖아요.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가을에는 곡식을 있는 걸 그냥 먹을 수밖에 없어요. 부모님의 조력으로 그냥 여기서는 어려서는 지나왔을 걸로 보여져요. 그리고 지금 역시도 그래요. 해자축해서 겨울로 들어왔고 대운이 이제 요렇게 정해대운인데 여기도 초겨울의 시작이잖아요. 그러면 어차피 또 이 계수가 힘받아서 또 왕한 계절이에요. 그러면 계속 이거는 어려서부터 계수의 몸짓만 불리고 왔잖아요. 그러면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이 재성들이 저는 못 버티죠, 당연히. 그리고 화의 기능이 여기서 약해진다고 저는 보기 때문에 이 친구는 시력은 좀 안 좋을 테고, 그 다음에 또 화의 기능을 제어시키기 때문에 정신력이나 판단력이 올바르지 않다, 바른 생각을 할 수 없다라고 저는 보고요. 자, 여기서 인성이 여기 정인이에요. 인성이 계속 이렇게 생 들어오잖아요. 그러면 이 친구한테는 이 인성이 그렇게 좋은 역할을 하지 않아요. 어머님 같은 경우는 우리 흔히들 그래요. 자식을 위해서 희생적으로 살잖아요. 그리고 특히나 아픈 손가락한테 더 신경을 쓰는 것처럼 이 어머니한테는 이 자식이 굉장히 아픈 손가락이셨어요. 그러니까 끊임없이 생조를 해주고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가 이렇게 생조를 해주는 게 결국에는 이 친구의 눈과 앞을 더 가린다라고 할 수 있죠. 그리고 흐르는 대운이 받쳐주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좀 안타까웠어요. 그리고 자, 이렇게 사오미 해서 흘러오기 때문에 집에서 분가를 한다든가 집에서 뭐 따로 나와서 자취를 한다든가 이런 일은 없겠지요. 그리고 자식과 헤어질 수가 없어요. 이렇게 같은 기운으로 흐르기 때문에 헤어질 수가 없고, 그리고 이제 신신당부를 드렸던 거는 이제는 그래도 조금은 어머니도 나이가 많으세요. 이 친구를 좀 늦동이로 낳으셨다고 해요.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신경을 쓰신 것도 있는데 이제는 70이 넘으셨기 때문에 신경을 조금 내려놓으셔야 되지 않나 했거든요. 그래야 이 친구한테도 조금은 더 돈을 탕진하는 거가 조금 더 낫지 않겠나. 그리고 이 친구는 나의 활동할 수 있는 제 영역이 굉장히 지금 먹구름으로 계속 가리기 때문에 이 친구는 나서서 밝게 응대하거나 이런 일을 하기에는 곤란해요. 그러니까는 그 일을 하는데도 뒤에서 이제 보조 업무식으로 일을 한다고 하거든요. 이렇게 화가 드러나 있지 않은 거는 내가 전면에 나설 수 없는 거예요. 우리 가게에서도 보면 프론트가 딱 들어갔을 때 환하고 막 이게 잘 잡혀 있어야 되잖아요. 그것처럼 나서기에는 조금 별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어렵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나이가 들어서야 이제 봄으로 오잖아요. 근데 이거는 봄이 온다고 해서 내가 막 움직인다 이게 아니고 우리 인생은 이렇게 30년 30년 흐르기 때문에 이미 내가 60년을 나의 기술적인 거를 잘 식신적인 거를 여기서 꾸준히 해 놓으셨어야 돼요. 이 친구한테 지금 없는 게 이렇게 살펴보면 나를 기점으로 식신, 재성 이렇게 있으면 이 친구한테는 여기가 계수니까 목화가 이렇게 필요한데 목이 없어요. 그러면 이렇게 화의 기능을 쓰는데 화의 기능을 쓰면 결국에는 우리가 그러잖아요. 내가 계속 이렇게 깨서 먹기만 할 게 아니고 채워줘야 되잖아요. 근데 이 친구는 채워줄 수 있는 식신이라는 게 지장간에만 숨어서 있는데 이 지장간에 있는 것도 쓸 수가 있을까요?
물론 이제 1년씩 오는 세운에서는 또 오면 쓸 수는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흐르는 운에서 보면은 갑을목을 키우기가 식신상관의 행위를 하기가 굉장히 불편해요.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가내수공업형이잖아요. 그리고 만약에 업상을 찾는다 그러면 남들이 꺼려서 하지 않는 일 있잖아요. 그 왜 우리가 그 제품도 수거를 해와서 리사이클링을 하는 일, 그러니까 깨끗하지 않은 거를 가져와서 리사이클링을 해서 보낸다든지 아니면 장례식업이라든지 그 장례업과 관련된 일이라든지 이렇게 남들이 조금 꺼려해서 하지 않는 일을 했을 때가 이 친구는 돈이 될 걸로 보여요. 그리고 이렇게 재가 다 깨지고 있으면 이 미토에도 보면 이게 뜨거운 토기 때문에 이 친구는 어떻게 보면 그 내가 활동하는 영역을 이 대운에서 계속 꺼버리기 때문에 그렇게 한 군데서 좀 불 밝혀놓고 조용히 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만약에 이런 친구가 조금 이 화가 조금 잘 받쳐줄 수 있는 그렇다라고 하면은 뭐 역학도 하면 굉장히 좀 괜찮겠죠. 어떻게 보면 참 수가 왕하다라는 거는 주변에 사람이 없어요. 다 내가 그거를 스스로가 꺼트리고 자르고 클 수 없게 하기 때문에 사람이 옆에 없다라는 거. 굉장히 어떻게 보면 왕따고 외롭지요. 자, 여기서 중점적으로 볼 거는 요렇게 사회에서 만나는 사람을 잘 만나라. 나한테 득이 되지 않는다. 나의 같은 죄를 다 끄는 사람들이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 다음 이제 대운이 정해대운이잖아요. 그러면 이제 이 해라는 게 오면서 나한테 이렇게 이제 작용을 다 맞춰보면 해가 다가오면 이 친구는 어떻게 보면 더 이 계수들은 힘을 더 받을 테고 또 내가 조금은 목을 키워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. 이 친구한테 근데 해는 이게 겁재잖아요. 여기서는 정말 사람 조심해야 돼요. 안 그러면 내 것은 다 잃어버릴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사람 만나는 일은 이 친구는 가려서 만나야 돼요. 그리고 이 친구가 그래도 이렇게 화기운이 받치고 있기 때문에 인터넷상으로 만난 그 여자친구한테 돈을 상당히 많이 썼다고 해요. 통장에 돈이 진짜 뭐 월급이 들어오면 계속적으로 튕겨져 나갈 정도로 뭐 그렇게 돈을 썼다고 어머니가 하소연을 하셨는데, 여기선 특히나 사람을 더 만날 때 주의해라. 여기서 뭐 새로운 일, 사람 이렇게 들어오는 거는 좀 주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수가 왕한 사주들은 저는 그래요. 우리 그냥 여름에 장마 지고 나면 그 물이 너무 많이 들어왔을 때는 식물도 다 죽고 그러기 때문에 쓸 수가 없어요. 화 역시도 그래요. 화가 너무 기승을 부려도 목이라는 거를 다 태우고 가기 때문에 목이고 금이고 토도 바싹 마르게 쓸 수 없게 하기 때문에 수나 화가 너무 왕한 거는 저는 그렇게 좋게 보지 않아요. 우리는 사람과 더불어 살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사람을 키울 수 있고 품을 수 있고 이런 사주가 그래도 대발하지 않나 싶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이 명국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아요. 이 친구는 정말이지 꼭 식신의 행동이 필요하다. 뭘 한 가지를 꾸준히 해라. 그리고 직업적으로 남이 하지 않는 일, 남이 꺼려하는 일, 그리고 혼자서도 할 수 있는 일 이런 거 가능해 보여요. 저는 뭐 장례식장에 관련된 일이라든지 장례지도사라든지 아니면 정말 고물상처럼 뭔가 남들이 버린 물건을 다 수집해서 뭔가 활용하는 이런 일들도 이 친구한테는 오히려 그런 게 더 도움이 되지 않나 싶어요. 이렇게 화기능이 죽어 있기 때문에 제대로 앞에 나서서 할 수 있는 일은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괜찮을 거고, 화는 우리가 이 눈이기도 하잖아요. 눈을 가리기 때문에 판단력은 옳지 않아요. 그리고 내가 계속 판단 실수는 나올 거예요. 그리고 시력은 당연히 안 좋을 거고. 그랬더니 뭐 도포 이게 안경 굉장히 강하게 쓴다고 했어요. 자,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해요. 감사합니다.